호랑이가 나와 있습니다. 수컷 호랑이 한 마리와 암컷 호랑이 두 마리가 나와 있는데
어, 먹는다.
한 마리 한 마리에게 먹이를 던져주면 호랑이 생태에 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호랑이 하루 먹이 먹는 양은 수컷 호랑이가 닭고기 사 킬로그램에 소고기 일 킬로그램을 먹고 있고, 암컷 호랑이가 닭고기 삼 킬로그램에 소고기 일 킬로그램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오 킬로그램의 닭고기하고 소고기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호랑이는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밤에 활동하고 낮에는 잠을 잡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먹이를 조금 들고 나와서 호랑이들 잠도 좀 깨워주고 관람객 여러분들에게 먹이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하루 먹는 양의 전부가 아닌 조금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동물원이 여섯 시에 문을 닫고 나면 제 맞은편에 있는 굴로 가서 각자의 방으로 나눠지고 그곳에서 남은 먹이를 먹으면서 하루를 쉬게 됩니다. 아이고 미안. 아, 호랑이는 태어났을 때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정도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 호랑이가 완전히 다 자라게 되면 지금 이곳에 있는 암컷 호랑이들은 몸무게가 백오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고 있고요. 수컷 호랑이는 몸무게가 이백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고 있습니다. 호랑이는 태어나면 어미로부터 이 년 정도만 돌봄을 받고 독립을 하는데, 독립을 했다고 완전히 다 자란 것은 아니고 사 년 정도 성장을 해야지만 완전히 다 성장을 해서 야생에서는 자기 영역도 가지게 되고 짝짓기를 할 수 있는 완전히 성숙한 상태의 호랑이가 됩니다. 그리고 일곱에서 여덟 살이 되면 호랑이 일생의 전성기를 맞이했다고 하고요. 보통 야생에서 열다섯 살이 되면 사냥 능력을 잃고 생을 마감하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바위 위에서 먹이를 먹고 있는 수컷 호랑이는 올해로 나이가 여덟 살이 됐고요. 암컷 호랑이들은 각각 다섯 살이 됐습니다.
자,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제가 아까부터 위에 있는 호랑이들한테만 소고기를 주고 밑에 있는 호랑이한테는 소고기를 안 줬는데요. 밑에 있는 호랑이는 편식을 합니다. 다시 마지막 이런데 닭고기를 주면 어렸을 때부터 이유식을 시작할 때부터 소고기가 들어간 음식은 먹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몸이 약해질 수밖에 없고 다른 두 마리 호랑이한테 힘에서 밀리기 때문에 높은 데서 먹지 못하고 제 밑에서 바짝 붙어서 이렇게 먹이를 먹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엄마 아빠 따라온 어린이 친구들은 밥 먹을 때 편식하지 말고 많이 많이 먹어서 다른 호랑이들처럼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남은 닭고기는 잘 먹는 놈이 많이 먹으니까 알콩. 자, 이것으로 오늘 호랑이 먹이는 다 주었고요. 세 시에는 해양동물사에서 먹이 주기가 있고 세 시 반에는 늑대 사파리에서 먹이 주기를 해야 되지만 공사 때문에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는 먹이 주기를 하지 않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호랑이 먹이 먹는 거 마저 천천히 관람하시고 오월드에서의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날량수가 되나요?
이거
응?